제십이 장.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번 주 요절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아멘. 선포 말씀. 베냐민의 성품 변화의 복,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복을 주시옵소서. 세 번 선포합니다. 베냐민의 성품 변화의 복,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복을 주시옵소서. 베냐민의 성품 변화의 복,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복을 주시옵소서. 베냐민의 성품 변화의 복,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라. 그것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이 말씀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오셨다는 일반적인 기대와는 전혀 다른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에 하나님의 불을 던지는 사건입니다. 이 불은 심판과 정결의 역사를 상징하죠. 동시에 성령의 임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불은 또한 죄를 태우는 심판의 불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이 불을 통해 세상의 죄와 어둠을 심판하시고 구원의 역사 안에서 새로운 질서를 세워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에 화평을 주기 위해 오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복음은 분쟁을 일으킨다라고 하십니다.
구속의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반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복음은 구원의 길을 열죠. 그러나 동시에 분별과 대립을 낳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와 거절하는 자는 결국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가족 내에서도 분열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오십이 절에 이후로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으면 세 사람이 둘과 둘이 세 사람과 나뉘리니, 가족 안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대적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복음이 단지 개인적인 신앙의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갈등과 분열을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는 시대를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날씨의 변화에는 민감하지만 영적인 시대의 흐름에 대해서는 둔감하다 책망하십니다. 자, 오십사 절부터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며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느니라. 사람들은 자연의 변화를 감지하고 그에 맞게 준비합니다. 하지만 영적인 하나님의 뜻이나 구속사의 흐름에 대해서는 무지하거나 무관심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시대의 변화에 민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흐름에 대한 민감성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시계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음을 상기시키십니다. 우리는 그 시대적 부르심에 반응할 책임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깨어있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자신의 삶을 그 흐름에 맞게 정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고 계신지를 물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마지막 오십칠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는 화해하고 심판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칠 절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질문하시죠. 그리고 이어서 재판장 앞에 끌려가는 자가 상대와 화해하라 라고 권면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구원의 기회를 지금 당장 붙잡으라는 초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은 바로 지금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과 화해하며 구원의 길을 걷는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속사는 단지 종말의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는 사랑의 초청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에 평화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심판과 성결의 불을 던지는 사건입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반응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화해의 손을 내미시며 구원의 길을 나아가기로 원하시는데 그 길을 따라가려는 결단과 믿음을 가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